티까리. 아니 왜 먹냐고 막타 새끼야. 내 거라고. 어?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뚝배기 새끼야.
몇 번이고 돌아와 봐라. 그때마다 처치해 줄 테니.
잭서도 있고 좀 많이 있지.
또 왔습니다. 이거 어디다 깔죠?
나가요. 안 들려요?
말하는 싸가지가 이거.
레전드.
처치해 줄 테니. 진작 도망가지 그랬나.
오케이. 이거 안 먹으면 개손이란 말이야. 뚝배기 새끼야.
여기서 끝내겠다.
카타리나 어딨지?
늑대들 저녁거리가 생겼어. 나는 전쟁을 갈망한다.
잡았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션, 너 죽는다. 까불면 죽어. 까불면 죽어. 까불면 죽어. 아, 뚝배기 새끼야. 뚝배기. 아, 나 이 챔피언 클릭해놔가지고. 이 게임 진짜 개판이네. <laughs> 레전드네 진짜. 이 스킬 다 썼는데? 이겼다. 뚝배기. 이 스킬 다 쓰고 분노 W도 아니고 그냥 W에다가 이러면 이기지. mana가 아 뭐야. 아! 살고 싶어. 하호! 게이드. 스간의 뜻이야? 스치면 간다. 레넥톤을 스치고 갈 거기 때문에 피들이 이걸 안 모았을 리가 없단 말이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냐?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아, 신기하네. <laughs> 리얼 끌어오기 그 자체였다. 한순간이었어. 제가 이기죠? 호호, 공자랑 좋았어요. 이럴래. 내가 왔다 친구들. 대륙횡단 다리우스.
대륙횡단 다리우스.
대륙횡단.
아, 녹턴은 뭐냐.
대륙횡단.
아, 녹턴은 뭐냐 이거. 아.
대륙횡단 다리우스.
이거 멘탈만 지키고 우리가 방어템만 가면은 이거 진짜 쉬운 게임이야. 멘탈 지키고 방어템만 진짜 쉬운 게임이. 1분이니까 치고 나가야 해. 그렇지 그렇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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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려 그냥. 가자 친구들. 바로 50초. 꼬리 한번 흔들어봐.
안도인 좋았고요. 이 스킬 둘 다 끌어들이고 대가리 새끼들아. 아, 좋았다 진아. 그게 원딜이지. 야, 이겼어. 이걸 이겼어. 아, 멘탈 지켜주느라 아주 힘들었다. GG. 계속 이렇게 반복하면 펴지지가 않아서. 됐다! 됐어. Q skill 들어갔다. 일로와. 어딜 갈라고. 한대 임마. 잘 가시고. 좋았고요. 스간님 결혼식 언제냐고요? 저 누구랑 결혼하는 거예요? 나도 모르는 결혼 대상이 있나? 빨리 끝내 얘들아.
네, 알겠습니다.
정글 하면은 아니 스신 모르세요? 스신? 그 유명한 스신? 스신. 스간의 뜻을 스타일은 간지가 아닌 스치면 간다로 바꾸는 스신 몰라?
누가 뛰어났지? 가리.
지랄하고?
올, 전력 먹어야지. 어디가 친구.
네, 알겠습니다.
일로와. 어디가. <laughs> 말 겁나 잘 듣네. 그렇지 그렇지. 백정은 자고로 그래야지. 어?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그렇지, 이겼어 이겼어. 뚝! 이겼어 이겼어. 그렇지, 이게 덩커와 다리우스가 좋았어. 일로와. 남자의 맞다이를 합시다. 어허. 말뚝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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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말뚝딜 플래시 이스켈 말뚝딜 미녀한테 쳐주고. <laughs> 뭐야, 어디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Q skill 돌려줘. 캐리 끝나버렸죠? 아씨, 이게 안 닿네.
그래, 대령해봐. 그렇지. <laughs> 아, 이런 친구도 오랜만에 보네. <laughs> 옴뇸뇸 이제.
쭈빼기.